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직영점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은 코란도입니다. 리스펙 코란도로 가는데 그 전에 그 코란도 뭐였죠? 뷰티풀 코란도인가요, 이름이? 그 사륜 구동이고요. 보통 쌍용차 같은 경우로는 렉스턴이 한 달에 두세 대꼴로 가장 많이 입고가 됩니다. 근데 이제 코란도 글쎄요, 거의 반년? 반년 만에 입고가 됐는데, 어, 오늘 작업 내용은 이제 하부 패키지입니다. 뭐 언더코팅, 이너왁스, 실링 보강, 뭐 기본적인 작업이고요. 어, 작업하면서 뭐 설명해 드리겠지만은, 어, 어느 차든지 그렇습니다. 뭐 입고부터 수고 때까지 저희 노이즈오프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탈거하고요. 모습 보면서 계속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쌍용자동차 코란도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어, 저도 이제 이번 코란도는 이제 처음 입고돼서 보는데, 드디어 여기 bolting 보이시죠? 여기 언더커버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이제 현기 같은 경우로는 언더커버 없을 때는 코팅이 돼서 나왔는데, 카바가 생긴 후로는 이렇게 민자로 돼서 이제 출시가 됩니다. 근데 이제 프레임 자체로는 전에 카바가 있기 전에 모습이니까 코팅이 이제 그 전에 했었, 했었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뭐 후자 쪽으로 카바가 있다는 얘기로는 어, 한 번 더 보강을 해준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현기차보다는 보시다시피 실란트가 나름대로 양쪽 사이드 쪽은 조금씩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코란도 뿐만 아니고 뭐 렉스턴이나 스포츠칸 보면 실링할 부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자랐던 부분들, 머플러 나가는 쪽, 드라이브 샤프트 쪽, 요쪽에 조금 보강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부분들은 이 랩 조인트 된 부분에서 이렇게 잘 맞질 않았습니다. 조준을 잘못했는지 좀 틀어지게 이제 실링이 돼서 그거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고, 뒤쪽에 이제 은근히 이제 마스킹 부위가 있습니다. 샤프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디퍼런셜 쪽도 이렇게 다 마스킹을 다 했고요. 뭐 쇼복쇼버 쪽이나 스프링 쪽, 뒤쪽에도 보시면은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이렇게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뒤에도 보면은 보통 이제 현기는 요만큼만 실란트가 되는데 안쪽까지도 나름대로 이제 코팅이 됐습니다. 음, 한 다섯 시간 정도 소요됐는데요. 바로 이제 폴리머 작업하고 건조되는 동안에 휘라스카바 정도 이쪽 하고요. 언더 사이드 패널 이쪽 신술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쌍용자동차 코란도 뭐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이너왁스까지 끝난 상태인데요. 뭐 기존에 탈거했던 것만 마감하면 됩니다. 먼저 이제 이너왁스부터 보시겠습니다. 언더코팅 외부지만은 이너왁스 속 안에 이제 프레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으로 이 안에까지는 다 이렇게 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전용 건으로 해가지고요. 안에 노즐 긴 걸로 해서 이 속 안에 있는 프레임까지 이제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어, 코란도 같은 경우로는 이제 너클 쪽이나 lower arm 쪽이나 다 보면은 이 프론트 쪽 보면은 다 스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청 처리한 다음에 반짝반짝하게 이게 보이실 겁니다. 이제 투명 세라믹 코팅으로 한 번 더 녹부시게 좀 강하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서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이드 엣지 부분이나 뭐 밀링면 접합 부분 이런 부분들도 이제 다 깔끔히 작업이 진행됐습니다. 또 이제 스텝을 달고 오셔가지고 그 스텝 밑에 보면 십 밀리미터 볼트가 한 네 개 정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방청 처리하고 세라믹 투명 코팅으로 이제 입혀드렸고요. 가운데 모자랐던 부분들 실링 처리해서 드렸고, 어, 사륜일에서 디퍼런셜 쪽도 이쪽은 알루미늄이지만은 이제 방청 처리한 다음에 투명 세라믹으로 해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어, 캠버 볼트가 이쪽 뒤쪽에 이제 앞뒤로 들어가 있고 이쪽에 크로스 멤버 쪽에 여기에도 좀 들어가 있습니다. 어, 볼트 뭐 십사 밀리미터 볼트 다 찾아서 작업을 진행했고요. 드라이브 샤프트 쪽 안쪽까지 마스킹 했기 때문에 순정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어, 양쪽에 이, 이 브레이크 쪽에 라인 쪽에 보시면은 코팅제가 전혀 안 묻었죠. 그러니까 마스킹을 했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뭐 뒤쪽에도 보시면은 어디 부분 뭐 두껍게 얇게가 아닌 일률적으로 도장막을 밀었습니다. 그 형제들끼리 이제 그런 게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뭐 우리 형이랑 안 닮았는데, 나는 뭐 우리 누나하고 안 닮았는데, 근데 왠지 모르게 기아틱하고 삼성틱하고 또 쉐보레틱하고 <laughs> 쌍용틱하고 그럽니다. 어차피 그쪽 라인에서 나오기 때문에 조금씩은 이제 프레임이 비슷하게 닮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잠깐 전화 좀 받고요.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 네, 계속 이어갈게요. 요즘 예약 전화가 많아가지고 또 유월 달까지 어, 전화 통화한 김에 <laughs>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노이즈오프는 유월 말까지 언더코팅 플러스 썬팅을 같이 하셨을 경우 전면 썬팅 브이 구십 레인보우 제품입니다. 어, 무료 서비스 들어가고요. 피피에프, 도어코, 도어 엣지, 주유구 삼 종 들어갑니다. 그래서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오늘도 이제 케이 팔이 작업이 예약이 됐습니다. 뭐 감사드리고요. 뭐 단지 이제 뭐 며칠 걸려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며칠 걸리는 것보다 일단 <laughs> 차량이 나와야 저희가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니까 어, 조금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마감하겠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